유월에 조금 늦게 인사드려요. 많이 기다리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여행자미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 너무 좋죠? 딱 놀러가고 싶을 정도로 좋은 햇살과 바람이 저를 항상 유혹하네요. 슬슬 여름 휴가를 계획해야 할 시기인데 다들 계획 짜고 계시나요? 저는 마음으로 벌써 여러 번 휴가를 떠났지만 현실은 이번엔 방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원한 에어컨이 있고 컴퓨터가 있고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여행 후기나 먹거리 사진을 보며 함께 즐겨보도록 할게요. 저를 위해 많이 자랑해주세요. 역시 다나와 인은 빠릅니다. 빨라. 어쩜 조그만 변화에도 빠르게 캐치를 하시는지. 마이페이지 바뀐 거요. 더욱 깔끔해진 화면 구성과 분산된 메뉴들을 정리하여 사용하기에 편리해졌고, 모바일에선 지원하지 않았던 회원 정보 수정이나 쇼핑 내역 확인 등 피씨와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젠 피씨로든 폰이로든 언제 어디서든 다나와 많이 애용해주세요. 무언가 특별한 콜라보, 시스기어와 함께한 쿠킹 피씨 끝판왕 라이브 방송 보셨나요? 유월 십일일 축구 경기가 있었음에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요. 특별했습니다. 오버클럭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이나 노하우를 아낌없이 시스기어 이사님과 강 팀장님께서 공개해 주셨고, 방송 중 궁금증에 대한 답변과 실제로 오버클럭된 피씨는 어느 정도 성능을 내는지 시연까지 해주셨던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라이브 방송으로 못 보셨다면 다나와 동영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으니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목! 쿠킹 피씨에서 공개된 일체형 수냉 피씨 시스기어의 오 점 영 기가헤르츠 overclock 피씨를 쇼미더 모드 피씨 시즌사를 통해서 고사양 피씨로 작업을 필요로 하는 분의 사연을 받아 증정합니다. 관련 이벤트는 상시보상 이벤트 게시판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공유하기, 추천하기 이벤트도 함께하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세요. 매회 진행될수록 영자도 조립 피씨 뿜뿜이 오지만 눈물을 가려봅니다. 콘텐츠 그것이 알고 싶다. 바로 오늘 네 개의 주제를 선정하여 발표합니다. 너무 좋은 아이템들이 많았고 선정하는데 어려웠다는 후문입니다. 그래서 제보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조그마한 감사의 뜻을 드리고자 합니다. 발표가 되면 한 분도 빠짐없이 확인해주세요. 꼭이요. 어휴, 본격적으로 더위가 오는 시기인데요.
더위진 날씨만큼이나 우리 모두 건강 지키기에 힘쓰기 잊지 말고요. 올해도 무지무지 덥겠지만 dpg와 함께 건강한 여름을 보냅시다, 여러분. 그럼 칠월 복날쯤 삼계탕과 함께 화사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